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검찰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민주당 대표 시절 그의 비서실 부실장이었던 정모 씨가 이천십칠 년 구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청와대 민정수석실 관계자를 만난 사실을 파악하고 그 경위를 규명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사안이 관심을 끄는 이유는 지방선거 전 청와대 민정수석실이 하명수사 의혹과 관련이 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정모 씨가 민정수석실 관계자를 만난 사실은 그의 인터넷 홈페이지 일정표에 상세하게 등장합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그의 일정표엔 청와대 민정비서실 선임행정관 오찬, 또 민정비서실 관계자 등 만찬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가 청와대 민정수석실 관계자와 수차례 만남을 가진 기록입니다. 정 씨의 이 일정에 주목하게 되는 이유는 그의 일정표에 등장하는 선임행정관은 이광철 현 민정비서관이고 청와대의 김기현 전 울산시장 하명수사 지시 의혹 관련해 수사선상에 올라있는 인물이란 점 때문입니다. 이광철 비서관은 최근 스스로 목숨을 끊은 수사관 A씨의 극단적 선택과 관련한 의혹이 제기되자 강력 반발하기도 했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이광철 비서관은 자신은 정모 부실장을 모른다고 하고 있고, 정모 씨도 자신이 만난 청와대 민정수석실 관계자는 이광철이 아닌 다른 사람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정모 부실장의 반박이 맞는다고 해도 자신의 홈페이지에 선임행정관으로 기록된 부분에 대해선 해명을 하지 않고 있어서 의문은 여전히 남습니다. 이들은 검찰 수사 선상에 오른 당사자들이고 이들이 하는 주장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긴 어렵습니다. 무엇보다도 경찰을 사실상 지휘하는 민정비서관실 관계자를 만난 사실이 여러 의혹을 낳고 있습니다. 송철호 시장과 청와대 정책 담당자를 연결시킨 바도 있는 정모 씨와 김기현 관련 비위 제보를 경찰에 이첩한 민정수석실의 관계자와도 수차례 접촉한 것은 여권이 송철호 선거 공약 지원 외에도 당까지 나서 김기현 하명수사에 연루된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으로 연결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정모 씨가 민정수석실 이서관을 만난 지 한 달 뒤인 이천십칠 년 시월 송철호 시장 측근인 송병기 울산 부시장은 민정비서관실 문모 행정관에게 김기현 당시 울산시장 비위를 제보했습니다. 송철호와 청와대 민정비서관실 양측을 다 알고 있는 정 씨가 이 하명수사 의혹 사안에서도 연결고리 역할을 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는 정황입니다. 이어 두 달 뒤 청와대는 해당 첩보를 경찰청에 전달해 김기현 전 시장에 대한 울산지방경찰청 수사가 본격화됐습니다. 정모 씨는 당시 추 대표에게는 이전이든 이후든 일절 보고한 바 없다며 자신의 행위가 추미애 당시 대표와의 무관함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 씨의 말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것이 그는 청와대 정책참모인 장모 선임행정관과 송철호를 만나게 해준 장본인이고 그 사실을 언론 인터뷰에서도 시인한 바 있고 바로 그 전후로 민정수석실 선임행정관을 만났고 한 달 뒤에 송병기가 민정수석실의 문모 행정관에게 김기현 관련한 제보를 했고 그 제보가 경찰에 내려가 수사까지 진행된 일련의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민정비서관실 관계자와 정모 씨 만남이 하명수사와 전혀 무관하다는 주장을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당대표 비서실의 핵심 참모의 일정이 대표와 무관하게 돌아가기 어렵고 더욱이 대통령 문재인의 절친인 송철호와 연결된 상황들이 드러난 점에서 당시 추미애 대표도 이 의혹에 연루됐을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이 사안은 민주주의의 근간을 훼손하는 선거범죄 의혹과 연결될 수 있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모든 의혹에 대한 확실한 대처는 진실을 밝히면 됩니다. 언론 보도를 일축만 해서는 의혹이 사라질 수 없습니다. 소극적인 대처는 결국 정모 씨가 당시 추미애 대표실 핵심 참모 중 한 명이었다는 점에서 하명수사 연루 의혹 불똥이 추미애 당시 대표에게까지 튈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고위공직자의 비위를 날려 수사를 받게 하는 그 자체를 범죄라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청와대 민정을 통해 경찰에 내려보내게 되면 일반적인 수사와는 양상이 크게 다르게 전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제보한 송철호 측이나 제보를 받고 경찰에 이첩한 청와대 관계자들이 모를 리 없다고 봅니다. 실제로 경찰의 아홉 차례에 걸친 청와대 보고에서 그 결과가 잘 나타납니다. 울산시장 선거 공작 의혹은 청와대와 당시 대표였던 추미애에게까지 번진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검찰 조사를 받고 나온 송철호의 당내 경쟁자였던 임동훈은 송병기 수첩에 당시 울산구청장 당내 경선 관련해 송철호 측이 추미애 당시 대표에게 상세히 보고한 내용이 적혀있는 것을 봤다고 언론 인터뷰에서 밝힌 바 있습니다. 추미애 당시 대표가 송철호 쪽에 서 있었음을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장관 추미애는 지금 검찰 인사를 앞두고 딜레마에 빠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선 의원 출신인 장관 추미애가 검찰 인사 폭과 내용을 두고 청와대와 이견을 빚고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청와대 뜻대로 검찰 인사를 할 경우 직권남용, 수사 방해 등 책임에서 장관 추미애만 독박 쓰는 결과가 초래될 수도 있어 추미애가 막판에 살얼음을 걷는 행보를 하고 있다는 관측입니다.
그런가 하면 청와대와 여권 일각에선 장관 추미애의 마이웨이식 소신에 대해 우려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추미애는 지난 이천구 년 국회 환노위원장 시절 자신이 민주당 소속임에도 민주당과 민노당 의원들을 전부 퇴장시킨 가운데 한나라당 의원만으로 노동법 개정안을 삼 분 만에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 민주당과 청와대 일각에선 추미애의 좌충우돌식 강한 소신이 몰고 올 수도 있는 파장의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장관 추미애가 이 시점에서 우선적으로 할 일은 무엇보다 자신에게 제기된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 검찰 조사를 자청하는 적극적인 태도입니다. 그런 절차를 밟는 것이 법과 정의 수호를 책임진 부서의 책임자로서 올바른 처신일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어떤 경우든 수사를 방해하는 방식의 인사가 청와대와 공조하에 이루어진다면 그 후폭풍이 장관과 청와대, 특히 장관 추미애에게 집중적으로 몰려올 가능성이 큽니다. 사선 의원 경력의 추미애의 고민이 깊어가고 있을 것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